며칠 전에 빌리 그레함 목사님께서 천국으로 부름받았다는 뉴스를 보았습니다. 대전 침례신학대학원에서 설교학 가르치는 임도균 교수님이 이 소식을 알리는 USA Today 신문을 SNS에 올려가지고 들어가 봤는데요. 2분 정도 되는 짧은 영상을 보았는데 빌리 그레함 목사님이 어떤 분이신지, 어떤 영향을 끼쳤고 어떤 사역을 했는지를 쭉 설명하는데 영상 말미에 빌리 그레함 목사님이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나는 주님 앞에 섰을 때 많은 사람들에게 설교했습니다라고 서지 않을 겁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Oh Lord, 주님, I'm a sinner. 저는 죄인입니다. I still your forgiveness. 전 여전히 주님의 용서가 필요합니다. 너무 큰 감동을 받았어요. 많은 사람들이 그를 위대한 설교자로 기억하지만 정작 본인은 예수님의 용서가 필요한 죄인이라고 고백한 빌리 그레함 목사님의 모습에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그레함 목사님은 살아생전에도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존경받는 목회자였어요. 우리 한국 교회 역사에도 70년대 아주 중요한 복음 행진을 불러일으킨 사명을 감당하신 분이시죠. 근데 이분이 천국에 가신 다음에 그분을 추억하는 사람들의 말과 글을 읽고 들어보면 그는 정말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게 살기 위해서 몸부림친 종이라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결국 마지막이 아름다워야 한다는 거죠. 1996년도 독일 베를린에서 빌리 그레함 목사님이 세계 전도대회에서 이런 메시지를 전했어요. 하나님은 최후의 심판대에서 반드시 우리에게 책임을 물을 것입니다. 우리가 얼마나 책임을 다했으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기회를 활용했는지에 대해서 하나님 책임을 물으실 것입니다. 여러분, 늘 빌리 그레함 목사님은요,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성찰하는 사람이었어요. 자기가 하나님께서 부르신 사명자란 사실을 잊지 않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빌리 그레함 목사님만 사명자입니까? 아니요! 지금 이 순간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사실은 하나님께로부터 예배자로 부름받은 사명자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주님의 부름을 받은 우리는 성도입니다. 거룩한 무리. 우리가 다 하나님께 부름받은 하나님의 선한 사명자이신 것을 믿으시는 분은 아멘!
영국에 윌리엄 윌버포스라는 그리스도인이 있었습니다. 미국의 노예제도를 폐지하는 데 앞장선 인물이 에브라함 링컨이라면, 윌버포스는 영국의 노예제도를 폐지하는 데 1번 역할을 감당한 사람이었습니다. 25살의 나이에 예수님을 영접한 그는 영국의 국회의원이 된 이후로 노예제도 철폐라는 사명을 위해서 달렸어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을 어떻게 노예로 취급할 수 있는가? 그래서 그는 노예제도 철폐를 위해서 열심히 애를 썼습니다. 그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노예 매매는 너무나 엄청나고 무시무시하며 치유할 수 없는 악습이기 때문에 나는 그것을 폐지하기 위하여 싸우기로 굳게 결심했습니다. 결과가 어떠하든지 간에 나는 이 시간부터 노예제도가 폐지될 때까지 결코 쉬지 않겠습니다. 당시 영국은요, 미국처럼, 지금의 미국처럼 아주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는 제국이었어요. 수많은 노예들을 노동력으로 활용해서 많은 돈을 벌던 나라가 영국이었습니다. 때문에 그의 이런 선언은 사람들로부터 비웃음을 샀어요. 그리고 노예들을 통하여 노동력을 얻던 많은 지주자들에게 생명의 위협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렇지만 그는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주신 사명을 따라 노예제도 철폐를 위하여 자기 전 생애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할아버지가 된 윌버포스, 병상에서 소식을 듣습니다. 50여 년 만에 영국에서 노예제도 폐지 법안이 통과되었다. 이 소식을 병상에서 들은 윌버포스는 하나님께 감사 기도드리고 이 땅에서의 삶을 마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에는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세상을 바꾸는 사람은 사명자입니다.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감당한 사람이 세상을 바꾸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바울 역시 사명자였어요. 그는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맡겨진 사명을 위해서 열심히 달렸습니다. 제3차 전도 여행 중에 에베소에서의 3년여 사역을 마무리한 그는 드로아에 갔어요. 바울은 거기서 걸어서 앗소라는 곳에 가고 나머지 바울의 일행들은 배를 타고 먼저 앗소에 가서 바울을 기다립니다. 본문 13절 말씀이 그렇게 시작하죠. 함께 읽어볼까요? 우리는 앞서 배를 타고 앗소에서 바울을 데려오려고 그리로 가니 이는 바울이 걸어서 가고자 하여 그렇게 정하여 준 것이라. 아멘. 여러분, 누가를 비롯한 바울의 일행들은 육로든 배로든 바울과 같이 가고 싶었을까요? 따로 가고 싶었을까요?
아, 목사님, 우리가 어떻게 알아요? 그런 표정으로 저를 보시는데요. 아마 바울과 같이 가고 싶었을 겁니다. 왜냐하면 바울은 존경받는 리더였거든요. 하지만 바울이 굳이 자기는 따로 떨어져서 앗소에 가겠다며 일행을 먼저 배에 태워 보내고 자기는 육로로 앗소로 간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앗소로 가는 길 가운데 있는 교회들을 바울이 돌아보고 그러려고 그랬을까요? 그럴 수도 있지만 그럴 거면 같이 가면 더 좋잖아요. 배로 가나 육로로 가나 시간도 비슷하게 걸리고 사실은 그 비용도 비슷하거든요. 근데 굳이 바울만 따로 갔어요. 바울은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과 홀로 독대하는 시간이 필요했다는 겁니다. 지금 바울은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예루살렘으로 가고 있어요. 그런데 성령께서 바울에게 알려주시는 거예요. 예루살렘에 가면 어려운 일을 겪게 될 것이다. 본문 22절 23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바울은 알았어요. 자기가 가는 길이 십자가의 길이라는 것을. 마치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홀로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신 것처럼 바울에게도 그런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홀로 걸어가며 기도하며 마음의 준비를 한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려면 하나님과의 교제 시간이 확보되어 있어야 됩니다. 아멘! 매일의 기도 시간, 성경을 읽고 묵상하는 시간을 여러분 꼭 확보하셔야 돼요. 일주일에 한 시간 하나님께 기도하고 예배하고 말씀 듣는 것만으로 여러분의 사명을 감당하기 어렵습니다. 매일 기도하는 시간을 확보하시고 말씀을 읽고 묵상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야 주님과의 풍성한 교제 속에서 믿음의 길을 갈 수 있는 능력을 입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과 그의 일행이 앗소에서 만났어요. 그리고 같이 배를 타고 이제 떠납니다. 처음에 미둘레네에 갔다가 기오섬에 들렸다가 사모섬을 거쳐서 밀레도라는 곳까지 갑니다. 굉장히 바쁘게 움직입니다. 왜 그렇게 일정을 서둘렀는지 본문 16절 말씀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바울이 아시아에서 지체하지 않기 위하여 에베소를 지나 배 타고 가기로 작정하였으니 이는 될 수 있는 대로 오순절 안에 예루살렘에 이르려고 급히 가밀어라. 아멘. 바울이 서두른 까닭이 나옵니다. 오순절 안에 예루살렘에 도착하려고.
여러분, 예루살렘에 가면 자기가 고난 당할 거 뻔히 알아요. 그러면 민기적 민기적 두려워서 억지로 일부러 천천히 그렇게 바울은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오히려 바울은 서둘렀어요. 이유가 있는 겁니다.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을 돌보기 위해서. 당시 예루살렘의 그리스도인들은 유대 사회 공동체에서 떨어져 나왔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종교적으로, 문화적으로, 사회적으로 많은 불이익을 당하고 있었어요. 직업을 잃기도 하고 가족에게서 쫓겨나기도 하고 설상가상으로 기근이 예루살렘에 있었어요. 성도들의 삶이 더욱 어려워졌습니다. 이걸 바울이 알고 마게도냐 교회를 비롯한 이방 지역의 교회들로부터 예루살렘 교회를 돕기 위한 구제 헌금을 모아왔잖아요. 그걸 이제 오순절 명절 되기 전에 예루살렘 교회에 전달해서 예루살렘 교회 성도님들이 오순절을 기쁨 속에서 보내기를 바울이 소망할 것입니다. 그런데 밀레도를 떠나 예루살렘에 가기 전에 에베소 교회가 눈에 밟히는 거예요. 아시다시피 에베소는 바울이 3년의 시간을 공들인 가장 오랫동안 사역한 교회이죠. 그만큼 애착이 컸을까요? 작았을까요? 컸습니다. 컸습니다. 이제 바울은 에베소를 다시 방문하지 못할 것을 예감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사람을 에베소로 보내서 에베소 교회 장로님들을 모아서 그들에게 마지막 고별 설교를 합니다. 마치 마지막에 전하는 하나님의 메시지, 유언 같은 말씀을 전한 것입니다. 그는 먼저 이렇게 말문을 시작하는데요. 본문 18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오매 그들에게 말하되 아시아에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항상 여러분 가운데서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여러분도 아는 바니. 바울의 부름을 받고 달려온, 만사 제치고 달려온 에베소의 장로님들은 바울이 아시아에 들어온 날부터 어떻게 살았는지를 너무 잘 아는 사람들이에요. 속속들이 다 아는 사람이죠. 뭐 하루 이틀 만나면 잘 모르지만 일주일 같이 있으면 조금 더 알고, 한 달 같이 지내보면 더 많이 알고, 1년을 같이 살면 더 많이 알고, 3년을 그렇게 보냈으니까 얼마나 속속들이 알겠어요? 자기를 잘 아는 그들에게 바울이 어떻게 주님을 섬겼는지 이렇게 고백합니다. 본문 19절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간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아멘. 바울이 떳떳하게 말하는 거예요. 겸손히 주님을 섬겼습니다.
바울은 결코 자기 권리를 주장하거나 자기 영광을 추구하지 않았어요. 예수님 믿기 전에 그는 사실은 자기 영광을 취하는 사람이었거든요. 율법적인 삶을 자랑하는 사람이 바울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 만난 다음에 그는 자기가 얼마나 죄인인지, I'm a sinner, 자기가 얼마나 죄인인지 깨닫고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의 복음 앞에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된 거죠. 바울은 겸손히 주님을 섬겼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영혼을 향한 눈물이 있었어요. 차가운 가슴으로 냉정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영혼을 향한 뜨거운 눈물을 가지고 사역을 했어요. 그걸 에베소의 장로님들도 알았어요. 사도행전 20장 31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여러분이 일깨어 내가 3년이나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하던 것을 기억하라. 아멘. 예수님 믿기 전에 바울은요, 차가운 논리의 사람이었습니다. 율법에 따라서 사람들을 평가했어요. 몇 점, 몇 점, 몇 점. 그래서 그는 스데반 집사님이 순교 당할 때 눈 하나 깜짝하지 않았던 사람입니다. 냉정한 사람, 차가운 사람. 그런 사람이 눈물의 사람이 된 거예요. 한 영혼 한 영혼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된 것입니다. 예수님처럼 영혼을 향한 눈물이 많았다는 것입니다. 또 바울에게 여러 가지 시험이 있었어요. 대적들이 시험으로 바울을 어렵게 만들었어요. 그렇지만 바울은 포기하지 않고 참아가며 인내로서 주님을 섬겼습니다. 에베소에서 많은 사람들이 온갖 루머로 바울을 어렵게 만들었잖아요. 음모를 꾀하기도 했잖아요. 목숨의 위협을 여러 차례 받기도 했잖아요. 이만하면 포기할 법도 안 돼. 바울은 인내합니다. 그리고 믿음의 길을 꾸준히 걷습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인내하시며 십자가 길을 걸어가신 것처럼 바울도 그렇게 믿음의 길을 인내하며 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겸손과 눈물과 인내로 주님을 섬기고 계십니까? 겸손과 눈물과 인내 없이는 주님 못 섬깁니다. 겸손함으로, 내 영광이 아닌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겸손함으로, 한 영혼 한 영혼을 사랑하는 눈물의 마음으로, 그리고 원수 마귀의 어떤 시험도 참고 인내하며 주님을 잘 섬기는 주님의 백성이 바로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계속해서 바울이 에베소의 장로님들에게 자기가 어떻게 복음을 증거했는지 이렇게 말하는데요. 본문 20절 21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거리낌이 없이 여러분에게 전하여 가르치고 유대인과 헬라인에게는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언한 것이라. 아멘. 여러분, 바울 사도는요, 그가 증거하는 복음이 유익하다는 분명한 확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왜냐? 죄인인 나와 하나님 사이의 관계를 회복시키는 유일한 그 길이 바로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만이 죄인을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들어가게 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기 때문에, 그래서 복음이 유익하다는 분명한 확신을 가지고 바울은 시간과 장소에 상관없이 담대히 복음을 증거한 겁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회개하라고, 우상을 버리고 죄의 길에서 돌이켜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외쳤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보내신 구원자 예수님을 믿으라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라고 복음의 핵심을 아주 정확하게 그리고 열심히 전했습니다. 자기가 어떻게 주님을 섬겼는지 먼저 말한 바울은요, 이 다음 대목에서 자기가 왜 예루살렘에 가는지에 대해서도 설명합니다. 여러분, 바울이 예루살렘에 가는 것은요, 성령께서 그렇게 인도하고 계신 것이었어요. 본문 22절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지금 바울은요, 성령께 자기가 매여 있다고 말합니다. 성령님께 순종해서 지금 예루살렘으로 가고 있다고 말합니다. 정작 거기에서 자기가 무슨 일을 당하게 될지는 모르지만, 다만 성령께서 그가 결박당하고 환난 겪게 된다는 것은 알려주셨어요. 바울은 자기가 가는 길이 예루살렘 행이 위험하다는 거 알았나요? 몰랐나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게다가 바울의 예루살렘 행이 위험하다는 것을 아는 다른 사람들이 그를 말리기도 했어요. 다른 사람이 말리는 거예요. 그러면 나는 진짜 가고 싶었는데 우리 장로님이 말리셔서 못 갔어요. 핑계거리가 생깁니다. 마치 주일날 예배드리러 가야 되는데 애가 아프다고 해서 핑계거리가 생기는 것처럼.
자기는 가려고 했는데 갈 수 없는 상황이 됐다는 거예요. 그렇게 핑계댈 수도 있었습니다. 근데 바울은요, 뭐라고 말합니까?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리지만, 본문 24절 말씀 함께 읽어봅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여러분, 정말 위대한 사명 선언서를 바울이 선포합니다. 바울의 관심사는 지금 자기 생명, 자기 목숨이 아니에요. 그의 관심사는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달리는 겁니다. Finish the course. 믿음의 경주를 마지막까지 통과하는 것, 그게 바울의 초점이었어요. 어제 우리나라 국가대표 선수가 매스스타트에서 결승점에 먼저 들어가서 금메달 딴 거 보셨죠? 네, 본 분들 끄덕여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그 마지막 코너에서 나와가지고 우승을 했잖아요. 아, 네, 여러분 오늘이 주일이라 기도에 전념하시느라고 못 보셨나 보네. 아무튼 그랬습니다. 근데 제가요, 그 마지막 코너링 할 때 그 이승훈 선수의 얼굴을 봤어요. 각오가 서 있더라고요. 마지막까지 끝까지 힘을 내고자 하는 각오가 그 눈에 보이더라고요. 여러분, 그런 겁니다. 바울은요, 마지막 결승점까지 달려가기 위하여 결박과 환난이 기다리는 예루살렘 행이지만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달리기 위해서 그곳으로 가는 겁니다. 바울은 몸이 편해지는 것보다 사명을 따라 사는 삶을 살았습니다. 왜요? 바울의 모델이 예수님이셨어요. 우리 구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주님은 사명에 따라 사셨습니다. 주님은 예루살렘에 가시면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될 것을 뻔히 아셨지만 그 사명의 길이 저와 여러분을 살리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에 주님은 예루살렘에 들어가셨고 욕을 먹으셨고 채찍을 맞으셨고 가시관에 박히셨고 못으로 십자가에 매달리셨습니다. 십자가 위에서 물과 피를 다 쏟으신 주님께서 이렇게 선포하셨죠. 다 이루었다. 바울은 그 십자가의 주님, 부활의 주님, 예수님의 본을 따라 끝까지 사명을 이루는 것에 인생을 건 것입니다.
주 예수님께로부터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완수하겠다며 예루살렘행을 고집한 것이죠. 사명을 위하여 목숨도 아끼지 않겠다. 여러분, 지금 이 이야기를 바울이 누구에게 하고 있습니까? 이 이야기를 지금 바울이 누구한테 하고 있어요? 1차적으로는 에베소 교회의 장로님들한테 하고 있어요. 왜요? 이제 바울의 뒤를 이어 믿음의 경주를 할 사람이 그들이었습니다. 며칠 전에 요즘 평창올림픽이니까 올림픽과 비교해서 말씀드리는데, 이제 계주, 쇼트트랙 계주할 때 한 선수가 넘어졌는데 터치를 못 해가지고 우리나라가 아쉽게 됐죠. 한 명의 선수라도 뒤에 있었으면 이제 터치해서 갈 수 있었을 거예요. 그만큼 이 바톤을 이어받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지금 바울은 자기의 뒤를 따라 믿음의 경주를 할 에베소의 장로님들에게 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제 여러분이 내가 달려간 그 길을 달려야 됩니다. 그리고 이 사명은 오늘날 교회인 우리 개개인의 사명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받은 바톤입니다. 누가 사명자라고요? 예수님 믿은 내가 하나님의 사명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가족을 선물로 주신 이유가 있어요. 천국 가족을 이루라고. 여러분에게 만남의 복을 주셔서 이웃과 친구를 허락하신 까닭도 천국의 사회를 이루라고 붙여주신 것입니다. 내게 직장을 주신 것도, 사업을 경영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신 것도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라는 하나님의 사명이 내게 주어졌기 때문입니다. 사명의 길을 달려가는 사명자와 주님은 함께 하십니다. 성령님이 바울과 함께 하신 것처럼 함께하여 주십니다. 언제 어디서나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사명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이것을 위해서 짧게 여러분에게 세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해요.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사명을 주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사명을 주신 분은 하나님이시다. 아멘. 여러분, 사명은 내가 만들어낸 욕심이 아닙니다. 야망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것입니다. 따라서 이 사명은 하나님께만 영광 돌려야 됩니다. 겸손히 사명을 감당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맡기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셨기 때문에 누가 결산하실까요?
하나님이 하실 겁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을 결산하실 것입니다. 그때가 언제일지 모르지만 여러분, 마지막 결승점을 통과할 때 여러분을 두 팔 벌려 맞이하시는 예수님을 만나시기를 축복합니다. 잘했다, 잘 뛰었다, 최선을 다한 내 딸아, 내 아들아, 내가 너를 축복하노라. 주님의 그 말씀을 듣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주님의 선한 청지기로서 사명을 잘 감당하셔서 모두가 다 칭찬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의 사명은요, 은혜를 끼치는 겁니다. 은혜를 끼치는 것. 여러분, 은혜 복음을 은혜 없이 전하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대로 사는 것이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은혜를 끼쳐야 됩니다. 은혜를. 여러분, 복음은요, 은혜 복음이에요. 은혜를 끼치셔야 돼요. 어떻게 은혜를 끼치시겠습니까? 따라해 볼까요? 섬길 때, 예상하지 못한 섬김을 받을 때 사람은 은혜를 받게 되어 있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기 전 다락방에서 제자들을 불러 모으시고 말씀을 증거하실 때 주님은 제자들의 발을 씻기심으로 섬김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사건이 제자들의 마음에 큰 울림이 되었어요. 여러분은 여러분을 아는 다른 사람들에게 얼마나 큰 울림을 주는 사람입니까? 은혜를 끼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언어가, 여러분의 두 손과 두 발이 은혜를 끼치는 하나님의 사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의 사명은요, 복음을 증언하는 것입니다. 복음을 증언하는 것. 바울이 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위하여 내가 최선을 다하노라. 바울만 그 일을 맡았나요? 아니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받은 사명, 복음 증거입니다. 마가복음 16장 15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아멘. 모든 그리스도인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분이 받은 사명, 복음을 증언하는 것입니다. 복음 증거하는 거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내가 그리스도인인 거 숨기지 마십시오. 당당하게 복음을 증거하는 사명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를 위해서 여러분 성령 충만하셔야 돼요. 성령께서 바울을 이끄셨기 때문에 그는 모든 겸손과 눈물과 시험을 참고 주님을 섬길 수 있었습니다. 성령께서 능력을 부어주셨기 때문에 바울은 담대하게 능력 있게 복음을 전할 수 있었습니다. 성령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예수님께 대한 믿음을 증거했을 때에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로 돌아왔습니다. 성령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에 바울은 마지막 결승점도 믿음으로 통과할 수 있었습니다.
부디 나의 길이시며 나의 생명이시며 나의 진리 되시는 예수님을 높이는 주 예수님께로부터 받은 사명 감당하는 데에 조금도 부족하지 않는 성령의 사람 어디 있나요? 네, 어디 있다고요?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그런 사람이 되셔서 여러분 때문에 가정이 바뀌고 일터가 바뀌고 교회가 바뀌고 나라가 바뀌고 열방의 하나님의 임재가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합시다.